어, 지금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육일, 어, 오늘은 그 스마트랜드 토큰에 대해서 차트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격이 상당히 많이 떨어지면서 지금 스마트랜드 투자자분들이 어, 지금 굉장히 지금 패닉 상태인데, 지금은 사실상 어, 개인적으로는 지금 시, 시, 스텔라 가격인데, 이 스텔라 가격이 지금 현재 십이 스텔라인데, 지금 십 스테, 처음에 이제 십 엑스엘엠을, 어, 십 엑스엘엠을 이제 가지고 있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 근거가 뭐였냐면 바로 이제 이 목표치입니다. 이때와 이때 이 N자 파동을 보면은, 어, 지금 이 가격이 사십구입니다. 어, 그리고 이때 가격이 이십구입니다. 그래서 이만큼이 이십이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십만큼을 빼면은 이제 이자로 일 대일로, 어, N자 파동을 만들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계산하는 거죠. 이제 N자 파동도, 어, 이건 이제 일목균형표의 목표치 잡는 방법에서 나오는 건데, 이렇게 일 대일 아니면 이제 이 반등폭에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일 대일, 이렇게 이 기간과 이렇게 일 대일, 아니면 여기서 이 반등치부터 일 대일, 아니면 이제 이 반등 온 기간에 두 배, 이렇게 해서, 어, 목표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기-, 이 반등 온 구간이 지금 가격이 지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제 목표 가격을 잡는 걸 보여드리면은 최고점, 그리고 반등 온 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거의 사십까지 왔는데, 어, 여기가 사십구, 여기가 이십구, 여기가 이제 사십입니다. 뭐 삼십, 계산상 사십, 예, 삼십구라고 이제 계산의 편의상 삼십구라고 하면은 이제 십, 여기가 십, 그리고 이렇게 또 십. 그렇게 계산하면은, 어, N자 계산을 할 때 만약에 여기서부터 삼십구에서부터, 어, 이 이십만큼 떨어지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십구를 목표치를 삼을 수 있고, 이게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은 이 N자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 이 길이만큼 여기서부터 이렇게 떨어지는 거. 그렇게 하면은 이십구에서, 어, 이십구에서, 어, 이 일 차 이 폭만큼 이십만큼 떨어지면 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이 이 삼십구에서 이 십만큼, 반등원 십만큼의 두 배치를 목표, 목표값으로 잡는 겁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때도 십구죠. 이때는 십구. 어, 이제 십구나, 어, 구인데 일단 개인적으로 지금 이제 지금 가격이 십이, 바닥을 십까지는 찍었습니다. 그래서 구까지 떨어진다고 하면은 가격이 어디까지냐? 어, 이 정도. 구가 이 정도죠. 그래서 이제 사실상, 어, 십 퍼센트에서 지금 현재 십이에서는 만약에 구까지 떨어진다고 하면 비율이 상당하죠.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한 번에, 한 번 더, 어, 이제 추가 이십 퍼센트 이제 이상의 하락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에서. 그래서 지금은, 어, 이렇게 목표치를 잡았을 때 구, 구가 이제 목표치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스마트랜드의 바닥 가격은 스마트랜드가 구다. 어, 지금 이때 그어놓은, 이, 이게 저번에 그어놨는데, 여기서부터 한번, 여기서부터 시작돼서 이 추, 이렇게 지금 이어져 가고 있는 추세선입니다.
어, 결국에는 다시 이제 원상복귀가 됐죠. 어, 이만큼의 오버페이스가 한번 나왔고, 어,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더 반등이 여기서 이렇게 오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하-, 하고 있고, 이때 아마 반등이 와도, 어, 이렇게 한 번에 이때 전고점을 돌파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 이제 이러, 이 정도의 움직임 정도 기대하시면 되고, 그 다음 이제 이 크게, 크게 삼각수렴이 끝날 때, 크게 삼각수렴이, 어, 끝난 때쯤에, 어, 스텔라 대비 가격은, 어, 이렇게 좀 상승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게 사실상 좀 많이 힘들죠, 지금 상황은. 이때면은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도 이제 지금 이거 하나가 삼 개월이니까, 아니, 이게 하나가 사 개월, 삼 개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 개월, 유월, 내년 유월, 내년 유월쯤에, 어, 이런 삼각수렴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십이에 이때 이제 거의 뭐 지금 저점을 찍은, 거의 다 찍었죠. 이제 오늘 십이고 더 이상 떨어져 봤자 구까지, 구까지 떨어질 것 같고, 그 이후에는 뭐 이렇게 이 정도까지는 뭐 반등이 여기서 이제 여기 중심값 그러면 십과 사십, 이십오 정도는 구를 찍으면 이제 한 이십오 정도까지는, 어, 빠르게 한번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가지고 계신 물량에 물리신 분들은, 어, 한 이십을 넘기면은, 이십을 넘기면은 좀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일단은 저는 이제 지금 다시 사모으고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삼십, 삼십 정, 삼십 정도에서 거의 다 털었습니다. 다 털고, 어, 이제 추가 하락을 할 때마다 나-, 분할 매수를 하고, 다시 분할 매수하고 있습니다.
어, 이때 이평선이 깨지는 거, 이평선이 깨진 다음에 반등이 오는 이때, 어, 팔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떨어질 때 이 밑에 이평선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떨어질 때랑 지금은 이평선을 깨버리고 반등이 올 때이기 때문에, 어, 터는 기회, 이런, 이럴 때가 터는 기회입니다. 이제 털 수 있는 기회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상, 이때 반등이 상승 추세 전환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어, 이렇게 역헤드, 헤드앤숄더를 만들었죠. 어, 지금 헤드앤숄더를 만들고 떨어지는 거라서 지금 이렇게 쭉 이제 떨어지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스마트랜드가, 스마트랜드가, 어, 뭐 웬만한 호재가 아니고서야 지금 사실상 이제, 어, 지금 반등은 제가 말씀드린 이십오 정도까지는 올 수 있는데, 어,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런 사십까지, 사십이나 사십오를 다시 가려면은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때 많이 이 바닥권에서 매수를 하셔서, 어, 물을 조금, 어, 물타기는 좀, 물타기는 추천드리진 않지만, 어, 아직 좀 여유, 조금 빨리 탈출을 해야겠다. 아니면은 이제 물을 타시지 마시고 그냥 이십오까지 이 정도 반등이 올 때 좀 반등이 온 다음에 다시 꼬꾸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십오 정도에서 터셔라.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트레이더를, 트레이딩을 하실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실 분들은, 어, 끝까지 가져가, 가져가는 게 좋겠죠. 지금은 추세 자체가 꺾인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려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많이 계속 올라야겠죠. 스마트랜드는, 어, 스텔라 대비 약하고, 근데 스텔라는 현재 비트코인 대비 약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최고 비트코인이 강한 때이기 때문에 사실상 스마트랜드가, 어, 언제 오르느냐? 결국에는 스텔라보다 세야 이 가격이 오른 건데, 스텔라보다 세져야 되는데 현재는 스텔라가 비트코인보다도 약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도미노로, 도미노로 이제 원화 가격이 우리가 상승을 하려면은 스마트랜드가 세지, 스마트랜드가 추세 전환하고 그 다음에 스텔라가 비트코인 대비해서 추세 전환을 하게 되면은, 어, 그때 이 원화 가격, 이 달러 가격이 상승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달러 차트도 조금 보면은 제가 생각했던 지금 현재 영원의 매수 가격까지 이제 다 뚫렸죠. 어, 저번 분석 때 여기가 뚫리면은 좀 많이 떨어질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그 가격까지도 거의 다 왔네요. 어, 이때가 뚫리면 여기까지 간다. 그런데 이제 실제로 뚫리고 나서 지금 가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은, 어, 여기죠. 그 다음부터는, 어, 간격이 그렇게 넓진 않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바닥권이라고 보면 되고, 이때 이 구간들이 이제 최후의 바닥 구간은 여긴데, 어, 이까지는 뭐 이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어, 거의 뭐 죽은 코인이죠. 어, 여기에 저점은 깨지 않고, 어, 반등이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차트가 지금 더 이상 망가져서는 안 될 것 같고, 지금, 어, 아까 스텔라 가격 대비는 이십오, 이십오 엑스엘엠에서 한번 털어야 된다고, 반등이 오면 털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스텔라, 아, 이거 원화 차트를 보면은 여기 올 때 또 한번 털어야죠. 어, 이것도 이제 장기적으로 이렇게 수렴할 거기 때문에, 수렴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번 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때 한 삼 달러, 한 삼 달러가 오시면은 여기는 또 이제 삼 달러, 삼 달러 부분까지 오면, 올라오면은, 어, 지금 매도를 하시는 게, 어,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절반 정도는 매도를 하시는 게, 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다시 이제 선, 선을 그어 보면은, 어, 이때죠. 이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니까 이게 거의, 어, 십구 년 일월, 십구 년 일월부터 시작해서 아니, 아니죠, 아니죠. 같은 년, 십구 년이 아니라 십구 일이네요, 이게 지금. 그러면은 지금 날짜를 보면은 이천십팔 년 일월 삼십일일, 십팔 년 일월 말, 이때가, 어, 십팔 년, 어, 이때는 시월, 시월이니까 시월, 십팔 년 구월 말, 십팔 년 구월 말이니까 그러면 이제 거의 팔 개월이죠. 이게 이제 거의 팔 개월, 거진 팔 개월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또 고점을 찍었고, 지금 이제 결국에는 좀 길게 갈 것 같기 때문에, 야, 이제 추세 말아 올려야 될 것 같은 위치인데, 어, 뭐 이게 이제부터 반등이 온다 보-, 봐도, 뭐 이 추세선을 따라간다고 봐도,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가 십일월 말, 십팔 년 십일월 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팔 개월을 가게 되면은 십구 년 팔 개월 가면은 칠월 말, 칠월 말이 되겠죠. 이 수렴, 이게 이렇게 팔 개월, 고점부터 계산했을 때 팔 개월이라고 보면은 얼추 이때죠. 십구 년 칠월, 오월, 유월, 오월, 유월, 이제 이 부분 결국에는 크게 크게 보시고, 이제 삼각수렴이 지금 거의 뭐 비슷한 모양이죠. 지금 보시면은 일호 이때랑 이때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시고, 이제 꼬꾸라지는 구간이죠. 꼬꾸라지는 구간.
그리고 꼬꾸라지는 구간, 그리고 반등, 삼 달러까지 반등, 그러고 나서 다시 하락, 하락, 그리고 저점 높이는 움직임, 저점 높이는 움직임, 이때 이렇게 나와줄 거라고 보고, 어, 이렇게 돌파를 하면서, 이때 돌파를 하면서 저점을 이제 높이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때 저점이 낮아지고 이때 저점을 높이면서 수렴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때 이, 지금 저점 낮아졌죠. 이때 저점 낮아질 거고요. 저점이 이제 또 낮아질 거고, 그리고 나서, 어, 이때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하는 움직임. 어, 이 정도로 보고 조금 칠월 달까지는 그 칠월 달까지 칠, 팔월 정도, 칠, 팔월 정도에 이제는 바닥을 찍고 이제 움직일 것 같습니다. 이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이때의 모양과 이때의 모양이 매우 흡사하게 흘러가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새로운 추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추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